하늘을 우러러 한점 부끄러움이 없으시겠습니까?
네.
강선우 간사님 질의를 하시겠습니다. 아, 이주영 의원님이시군요. 예, 웬일인지 이주영 의원님이 저를 쳐다보시다고 했습니다. 이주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성실하게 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의 입장을 정확하게 정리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서 제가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글쎄 개혁신당의 이주영 의원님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고 그 외 의원님들은 의대 정원 증원에 있어서는 별로 반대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는 과학적 근거와 실현 가능한 계획, 그리고 국민 건강에 발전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방식이라면 그것이 증원이 되었건 감원이 되었건 유지가 되었건 순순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그것이 증원이건 감원이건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우리나라 정부가 저를 그렇게 순순히 납득하도록 설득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아까 위원장님께서 2025년 증원에 대해서 문의하셨을 때 조규홍 장관님께서 2025년은 이미 확정이 됐기 때문에 변경이 어렵다고 하셨고 그 근거로서 수험생 학부모들이 모두 준비 중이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보건복지부 장관으로서 사교육에 인력 문제가 생기는 것과 우리나라 의료에 인력 문제가 생기는 것은 어느 쪽이 더 무거운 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둘 다 다 중요한 문제죠. 그게 어떻게
둘 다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시는군요. 그렇다면 지금 2025년이 급한 이유는 2035년에 목표된 수치를 채우기 위해서인데 2035년의 목표가 2036년에 달성되는 것과 올해가 무너져서 릴레이로 의료가 붕괴되는 것은 어느 쪽이 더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그렇게 양자택일식으로
양자택일을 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이렇게 묻고 싶지 않은데 전공의들이 복귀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미 양자택일이 되어서 물어보는 말씀입니다.
물어보시면 예, 그래도 의원님께서 전공의가 복귀하지 않을 것이라고 또 단정하는 것 자체도 또 좀 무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장관님 죄송하지만 그렇다면 지금 4분의 1의 시간이 이미 흘렀습니다.
네.
그리고 장관님께서는 수련 특례까지 언급하시면서 수련에 지장이 없도록 조치할 것이라고 하셨죠.
네.
그러면 수련에 지장이 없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정말로 의사 개인의 의학적 역량의 질의 변화가 없다는 겁니까? 아니면 국가가 한 해에 배출하는 의사 관리 그 숫자에 지장이 없다는 겁니까?
둘 다를 의미하는 겁니다.
둘 다를 의미하는 겁니까?
네.
질이 떨어지지 않을 거다. 그럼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네.
2025학번 의사에게 본인의 몸을 맡기는데 하늘을 우러러 한점 부끄러움이 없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질문 중에 교육부 소관이어서 답변하기 어려우셨을 질문들이 많았을 줄 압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답변 어려우셨던 거 충분히 이해하는데 그렇다면 보건복지부로서 답변하실 수 있는 그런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오전에 필요 재정 규모에 대한 갑론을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박민수 차관님은 교육부와 검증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부처 간의 일을 할당하려면 그 재정이나 실현 가능성에 있어서 논의나 준비 과정이 있을 것으로 국민들은 예상을 아마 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교육부의 의대 증원 관련한 계획과 규모를 명시해서 처음 연락하신 게 언제입니까?
규모를, 재원을, 네.
증원 규모, 거기에 대한 필요한 재원이 있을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교육부와 처음으로 협상하신 게 언제입니까? 협의하신 게 언제입니까?
아니, 의원님, 재원은 교육부하고 복지부가 협의한다고 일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재원을 준비하기 위해 규모가 필요했을 것이고 그렇다면 규모를
규모는 그날 6월 4일 날 발표하면서 바로 국문으로 예, 네, 보냈습니다.
6월 4일에 받았습니까? 그러면 지금 몇 개월 남았습니까? 2025학기 시작까지? 교육부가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그럼 네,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불가능한 재정 추산이 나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게 그렇게 단정적으로 좀 가정을 하고 질문을 예, 정부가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될 것 같으시다는 말씀이시죠? 그럼 국토부나 산자부와 향후에 협업할 때도 이런 식으로 하실 겁니까?
저 의원님 너무 그 가정을
재정 조달이 가능하실 것 같냐고 여쭤보는 겁니다. 그냥 가정입니다, 저도.
예, 정부 저기 대통령께서도 보건의료를 치안과 국방 수준으로 놓고 투자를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부의 의지가 있습니다. 네.
현재 정부에서 느끼기에는 의료가 통일된 소통의 창구도 없고 통일된 안도 없다는 것이 현재 문제 해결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 원인 중에
통일안은 사실 나와 있죠. 여러 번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무려 28번이다 37번이다 횟수 차이는 있지만 의료개혁 증원 방향을 협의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대상이 있었을 건데 그럼 그 대상과 지금 다시 연락하신 적 있습니까?
네. 그거는 이제 의료 현안 협의체에서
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 이전에 협의했던 협의체에 연락을 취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취하지는 않고 의료계에 계속 얘기를 해왔습니다.
해오셨습니까?
예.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장관님, 네, 일반적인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정확한 사실 그리고 객관적인 근거, 결론에 이르는 방법 또한 과학적인 절차를 거쳐서 도달한 결론, 그 결론을 가지고 정책을 수립을 하면 우리가 과학적인 정책이라고 하죠. 그죠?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반대가 돼가지고요. 결론을 정해놓고 그 결론을 뒷받침할 사실이나 근거를 만드는 것은 이거는 pseudo-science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사과학도 아니에요. 이건 조작이에요. 그죠?
뭐 어떤 말씀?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일반적인.
예, 일반적으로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까 제가 오전 질의 중에 의대 정원 증원에 필요한 예산 관련한 질의를 주고받다가 박민수 차관께서 소요액 관련해 가지고 재정당국과 함께 면밀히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말은 윤석열 정부가 의대 정원 2,000명 증원 결정 발표하고 나서 지금 4개월 지났는데 지금까지 각 학교에 얼마만큼 예산 투입해야 하는지 아직도 파악 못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장관님?
그 최종 그 학교별 배분 자체가 언제 됐죠?
장관님, 의대 정원 증원이 결정이 됐죠, 그죠?
네. 네.
그러면 이 예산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반영돼야 되죠. 그럼 국회에 언제까지 제출돼야 돼요?
네, 필요한 예산은 9월 예산안 할 때 같이 제출이 되어야 되죠. 네.
그러니까 언제까지 제출돼야 돼요?
9월 2일로 알고 있는데요. 네.
기재부랑 2025년 정부 예산안에 각 대학에 필요한 예산 반영하는 방안 협의하셨어요?
예, 지금 교육부가 협의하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하고 있다고요?
네, 교육부 소관으로 의대 예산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재부에서 얼마까지 반영해주겠다고 했는지 혹시 파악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예, 그건 뭐 예산실에서 그런 거 잘 말 안 해줍니다.
전북대 등이 요구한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에 대해서 동의했어요?
그때 제가 알기로는 총리께서 담화를 하실 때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시설 투자 같은 것도 예타를 면제를 해서 조속히 추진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걸로 기억합니다.
기재부요.
총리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으면은 예타 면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관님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네.
대통령실에는 이 사실을 언제 누구한테 보고하셨어요?
정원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을 드렸고 예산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육부 소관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뭐 사회수석실과 협의한 적은 없습니다.
아니요, 예산이요. 장관님, 이게 좀 정상적인 정부라면 이런 정책 수립하기 전에 예산 얼마나 드는지 인력 얼마나 드는지 꼼꼼하게 따지는 게 당연하겠죠, 그렇죠?
네.
네. 슬라이드 하나 볼게요. 건보 재정 관련돼 가지고 질의 좀 할게요. 지난 2월부터 이어진 의정 갈등으로 정부는 비상진료 체계 가동하면서 건보 재정 투입합니다. 현재 정부 계획대로라면 7월까지 얼마 정도 쏟아야 돼요?
7월 지금 두 번 정도 한 1,900억까지 건보 재정이 두 번 정도 지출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월 1,883억 원씩 투입하자고 건정심에서 무려 4번 연장했고요.
네.
그죠? 총 1조 원 가까이 예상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실제 필요한 금액 이거보다 더 많을 걸로 예측을 해요. 그렇죠?
네.
전문가들은 왜 더 많을 거라고 예측할까요?
뭐 그건 이제 그 보는 견해에 따라서 다른데 아마 사태가 조금 오래 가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시는 거 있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정부가 매긴 그 단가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급 종합병원 중증 환자 입원료 추가 사업 보상하겠다고 약속했죠.
네, 네,
그죠? 지난해 2월 기준으로 매달 1,085억 원 필요하다고 추정했는데 올해 1월부터 입원료도 크게 올랐고 중증 환자 수 크게 줄지 않았죠. 그죠?
네,
예. 그리고 경증 환자 병의원으로 보낸 상급 종합병원, 종합병원 등에 보상하는 경증 환자 회송료 역시 부담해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리고 미지급액도 많이 남아있죠.
네, 미지급
근데 정부 아직 괜찮다라는 입장인데 장관은 더 지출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어떻습니까?
그거는 이제 사태가 어떻게 해결되느냐에 따라 달렸다고 생각이 듭니다.
비상진료 지원 방안에 대해 논의했던 첫 번째 건정심 회의록 좀 봅시다. 2월 22일입니다. 비상진료 기간 3주 가정하고 총 474억 원 소요 추정해요.
다음 우리 김미애 간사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증인 그리고 참고인 여러분 모두 늦은 시간까지 고생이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전부터 지금까지 의과대학 입학 정원에 있어서 복지부 장관의 증원 발표와 교육부 장관의 증원 배정에 대해서 의료계의 효력 정지를 구하는 집행정지 신청 사건에 대해서 고등법원 결정문, 대법원 결정문에 대해서 나왔는데 제가 조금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1심은 신청인 적격을 전부 인정하지 않고 전부 부적법 각하가 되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2심에 있어서는 처분성은 인정을 했습니다. 처분성을 인정했는데 신청인 적격과 관련해서 의대생에게는 학습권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고 해서 인정을 했고 그 외 전공의, 교수, 수험생은 신청인 적격을 부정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3심에 와서는 처분성에 있어서도 2심과 판단은 달랐습니다. 교육부 장관의 증원 배정에 대해서는 처분성이 인정이 됐고 다만 복지부 장관의 증원 발표는 처분성이 인정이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교육부 장관이 고등교육법에 따라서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과 거친 협의 내용에 구속된다고 볼 만한 근거가 없는 이상 그 협의 내용을 외부적으로 표시한 것에 불과한 이 사건 증원 발표, 보건복지부 장관의 증원 발표는 행정청의 내부적인 의사결정을 대외적으로 공표한 것일 뿐 국민의 권리 의무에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항고소송의 대상으로 삼을 필요도 없는데 그래서 원칙으로 하면은 부적법 각하해야 되는데 사실은 결론에 있어서는 신청을 배척한 결론에 있어서는 정당하기 때문에 원심을 파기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걸 하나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제 고등법원 결정문에 봐도 우리가 의대 정원의 역사에 대해서 인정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까 안상훈 의원께서도 질의하셨는데 98년에 제주의대가 신설되면서 3,507명이 증원됐는데 2000년 의학 분업 이후에 정원의 10%인 351명을 감축해서 2006년 3,058명이 된 이래 지금까지 이 수치가 유지가 됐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의료개혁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의대 정원 증원을 전 정부들이 계속 고려를 했습니다. 2018년에 추진했으나 무산됐고 코로나19 대유행을 계기로 재차 20년 공공의대 신설과 함께 22학년부터 10년간 매년 400명씩 총 4,000명 증원을 시도했지만 역시 의료계는 파업과 국가고시 거부 등으로 저항했고 결국은 이게 무산됐고 그때 정부와 의료계 사이에는 2020년 9월 4일자 아까 수차 언급한 대로 의정 합의문이 작성됐습니다. 그 내용은 복지부는 의대 정원 확대, 공공의대 신설 추진을 중단하고 보건복지부와 대한의협은 의료 현안 협의체를 구성해서 필수의료, 지역의료 육성 및 지원, 의대 정원 등에 관해서 협의한다. 대한의협은 집단 행동을 중단하고 진료 현장에 복귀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에 따라서 코로나19 팬데믹이 엔데믹에 가까워질 즈음에 2023년 1월 30일부터 의료 현안 협의체가 구성돼서 논의가 계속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 논의가 2020년 1월 30일부터 몇 차례가 이루어졌습니까?
28차례.
28회까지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때 논의할 때 구성원에 보면은 의협도 있고 또 광역시도의 의사회 회장단도 있을 때도 있었고 또 전공의도 포함된 적이 있었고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을 수렴을 계속 해온 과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대 정원도 반드시 논의의 전제인데 그때 의료계에서 단 한 차례라도 의대 정원에 대해서 인정을 한다.
네.
그러면 숫자에 대해서 논의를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숫자가 중요하지만은 이런 걸 논의할 때는 목표를 어디에 몇 년에 둘 것이고 추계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에 대해서 4차례 회의를 했지만은 합의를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의대
아예 다 쓰시겠습니까?
그런데 의대 정원을 증원하는 걸 논의할 때 수긍한 적이 있습니까?
네. 네.
의료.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항은 당연히 예상이 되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어느 정부든 지금 우리 필수 의료 붕괴, 지역 의료 정상화를 위해서 해야 될 일입니다. 이걸 하기 싫어요, 사실은. 하기 싫지만 그래도 우리 미래를 위해서 오늘날 당장 맞닥뜨린 이 붕괴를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추진한 것이고 그때 그냥 한 게 아닙니다. 졸속이라고 했지만 28회의 논의, 그다음에 아까 이제 이 고등법원 결정문에 있는 세 개의 보고서가 있는데 이 보고서가 첫 번째로 서울대 의대가 작성한 의사인력 적정성 연구는 2020년 10월자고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이 조사는 2020년 11월이고 서울대 산학협력단의 이 의료부문 파급 효과 이러한 전망이라는 제목의 보고서는 23년 2월입니다. 전부 다 10,000명 안팎으로 부족하다는 이런 보고서입니다. 이걸 토대로 고등법원이든 대법원이든 이러한 논의가 내용적이나 절차적으로 여기에서 문제를 사실 발견하지 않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할 때 국민적 저항이 사실은 심하잖아요. 그렇다면은 정부는 국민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환자, 우리 국민들 생명, 건강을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2,000명을 고집할 수 없고 의대의 의견을 들어가지고 결국은 1,509명으로 감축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25년은 이렇게 됐다면 아까 여러 위원들께서도 언급하셨는데 향후에 26년부터라도 다시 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논의해야 된다. 그리고 장관께서는 수차례 의료계에서 단일안을 제시를 하면은 충분히 논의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임현택 회장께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국민들도 사실은 80% 이상이 이 부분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건복지위원 여러분들 다 계시지만 제가 글쎄 개혁신당의 이주영 의원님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고 그 외 의원님들은 의대 정원 증원에 있어서는 별로 반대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 있어서 좀 더 소통의 부족이나 국민들 저항이 있으면 이걸 좀 더 받아들여 가지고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전개되는 걸로 해석을 하는데, 그렇다면 회장님 이 부분에 있어서 의협에서도 좀 전향적으로 좀 수긍을 해서 테이블에 나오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논의된 것 중에 의대 정원 증원도 그렇고 필수 의료 패키지도 그렇고 한 목적이 필수 의료 문제와 지방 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정책을 복지부가 만들었다라고 하고, 그리고 그 예에 소아과 뺑뺑이를 들었습니다. 저는 소아과 소아청소년과 의사회장을 8년을 한 사람입니다. 여기 그 개혁신당 이주영 의원님도 소아응급 업무에 굉장히 오래 종사하신 분입니다. 생각을 해보시면, 아니 예전에는 왜 소아과 의사가 지금보다 훨씬 더 적었고 애들은 더 많았는데 그때는 왜 소아과 뺑뺑이 문제가 없었을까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10년 전보다 소아과 의사가 몇 배로 늘었습니다. 애들은 몇 배로 줄었습니다. 근데 왜 소아과 의사는 이렇게 숫자는 줄어들었을까요? 기본적으로 오늘 차관이 뭐라고 그랬냐면 정책수가 충분히 줬다. 정책수가 얼마 주신지 압니까? 한 소아과당 50만 원 줬습니다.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결을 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국민을 대상으로 괴벨스식 선동을 하니까 이게 현장 의사들이 공감을 못하고 소아과를 전공을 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9월 4일 보건복지부하고 대한의사협회 합의문 1번을 보면 1번 마지막 단에 의대 정원 통보 등 일방적 정책 추진을 강행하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대한의사협회와 한 약속을 명백하게 깨뜨렸고요. 그리고 대한의사협회하고 더불어민주당 정책협약 이행 합의서 거기, 아니 이걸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한 합의를 정권이 바뀌었다라고 해가지고 보건복지부가 깨뜨렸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과 복지부와 대한의사협회가 합의를 했다라고 하면 다음에 정권이 바뀌면 또 깨뜨려도 되는 것인지 되묻고 싶습니다.
그 박형국 부회장님, 대한의학회 부회장님 나와 계신데 이 증원 논의 과정 중에 의료 현안 협의체 회의에 참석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대한의학회 부회장 박형욱입니다. 저는 2013년 11월 15일부터 제2기 의료현안협의체에 직접 참여를 했었습니다. 의료현안협의체에서는 주로 필수 의료 살리기에 대한 논의를 계속했습니다. 그러다가 12월 13일 제21차 회의 때 나가보니까 복지부 자료에 의대 증원의 원칙이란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굉장히 놀랐는데요. 왜냐하면 복지부는 사전에 자료를 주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가서 보니까 의대 증원의 원칙을 내놓고 여기에서 합의를 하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 제기를 했죠. 이걸 처음 봤는데 여기서 어떻게 합의를 하냐. 우리도 의대 증원의 원칙에 관해서 얘기를 할 테니까 다음 주에 얘기를 하자. 그래서 다행히 당시 공무원들께서 그걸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의대 증원의 원칙과 관련돼서 5가지를 그 실무진에게 이제 그쪽에 복지부에 전하라고 이제 그 사전 준비를 하라고 그랬는데, 첫 번째가 국민의료비, 두 번째가 의료 접근도, 세 번째가 의사 인력의 지역적 밀도, 네 번째가 의료 생산성, 다섯 번째가 의료 수가, 이런 원칙을 가지고 논의해야 된다라고 제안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다음 주에 복지부 자료에는 의대 증원의 원칙에 관련된 의제가 전혀 삭제돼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의대 증원에 관한 논의는 전혀 없었습니다. 오전에 박민수 차관께서 의협은 의사가 부족하지 않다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논의의 진전이 어려웠다라고 마치 그 다음에 대화가 안 된 것이 의료계의 책임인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증거로서 다 찾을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처음에 의대 증원의 원칙에 관해서 얘기하자고 하고 그거를 접고 더 이상 논의하지 않은 당사자가 보건복지부입니다. 더 나아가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4월 1일 날 정부는 의료계와 32차례 의사정원 방안에 대해 협의했다, 이렇게 대국민 담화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국민은 정부는 열심히 소통을 했는데 의사계는 불통으로 나갔구나라고 오해를 하실 겁니다. 처음부터 논의를 시작하지 않은 건 복지부고, 마치 그 논의가 안 된 것을 의료계에 책임을 돌리는 것도 복지부고, 또 더 나아가서 국민에게 마치 의료계가 불통인 것처럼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오늘 세 개의 보고서에 관한 논의가 있었는데요. 사실 세 개의 보고서 외에도 우리나라 의료 인력에 관한 그 연구들은 또 있습니다. 2018년 UC 버클리의 보고서는 2030년이 되면 우리나라 의사가 3,800명의 의사 과잉이 된다는 보고가 있었고요. 2020년 오용인 등의 연구에 따르면 2030년 14,000명이 과잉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의사 인력 추계라는 것은 수많은 가정이 깔립니다. 그래서 이런 가정, 어떤 가정을 취하느냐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이 투명한 절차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일본을 방문하셔가지고 일본 후생성 산하의 일본 의사 수급분과의 가타미네 시게루 회장을 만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면 일본 의사수급분과위원회는 모든 논의가 인터넷에 다 공개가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거기에 참여하는 의사들의 발언도 공개가 되고 후생성 관리들의 발언도 공개가 됩니다. 그러한 투명한 절차 속에서 여러 가지 가정을 갖고 있는 보고서들이 종합돼 나가는 것이 바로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일부 원하는 보고서만 빼서 그거를 마치 전가의 보도처럼 얘기해서 절대적인 진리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사태가 벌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민주주의를 발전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아마도 투명한 절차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매우 유감을 표명하는 바입니다.